자, 다시 시작. 타임 어택 시작. 입니다. 자. 우와! 보인다. 살려줘! 내가 왜 이걸 한다고 시청자랑 약속했다고 했는데 시청자랑 도박 한번 해봐요 해가지고 왜 그랬을까? 와, 힘들다. 와. 야, 바로 1분 지났다고? 어떤 짓 할 때? 이것이 저의 그건데 이길 수 있을까? 나 계속 가는데 이제 머리통을 공격! 약간 앱으로 돌아가기. 도르마무! 아, 도르마무. 이게 바로 도르마무.
유튜브 찍고 있어.
아,
여기 찍을 수 없잖아.
아래, 아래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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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. 아, 잠깐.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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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. 됐다. 가자요. 와도 깬. 아우. 어. 어. 유약한 힘이. 어, 간다, 간다. 오, 오, 왔다. 자, 이제 잡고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실패도 그만둘 거예요. 다음 화에서 계속 겁니다. 피하고, 못했다. 살려줘, 살려줘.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.